예, 저도, 저도 같이 가자. 어르신들 관광이다. 자, 여기 따라가면 길이 보입니다. 저도 같이 꼈습니다. 여기 중간에 어른들이랑 다 같이 껴서 가요. 여기 근데 어떻게 건너가지? 어, 뭐야, 저기 여러분들 성이 있는데요. 뭐야, 이거 여러분들 이거 뭐야? 이거 탈 수가 있네. 아, 자, 물어볼게요. 야시장은 어디로 가야 되나요? 어, 姐姐. 어, 어, 예, 어. 아, 오케이. 일로 가면 된다고, 일로. 자, 이거 같이 찍어. 자, 이거는 옛날에 진시황에서 있었던 무덤입니다. 보시고 사진 찍으십시오, 여러분들. 가이드가 말해요. 예, 좋아요. 아, 근데 이거 건너가질 못하네. 잠시만. 내가 봐본 게, 여러분들 건너가는 게 아니고 요 밑으로 가야 되네. 밑으로 가서 일로 가야 되네. 밑으로 가서 반대로 몇 번 출구지? 몇 번 출구인지 모르겠네. 야, 이거 너무 넓은데? 자, 이게 어디로 가야 돼요? 어, 어. I, I want, 어, 어, 어. 书记站长，谢谢姐姐. 자, 书记站长 앞으로 가래요. 오케이, 일 번으로 나왔습니다. 뭐야? 나 저 좀 받을까, 마사지. 아, 여러분들 마사지 좀 받을까요? 따거, 따거, 주물러 주세요, 따거. 어, thirty two. 아, two zero. 오케이. 오케이. 미닛, 어. 어이구.
아, 한국 왔습니다.
한거 반갑습니다.
哎呦，厉害厉害！
아, 음. 아,
来一个，来美女。
좋아, 좋아. 어, 밥 먹으러 가야겠다, 이거 하고. 혈자리 좀 뚫고. 벌써 힘들어한다. 오케이. 어이야, 어, 에이, 야, 야, 원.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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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나도.
行，来这样，胳膊好这里吧。
어휴. 아!
舒服吧，哥？
어.
这个。
어. 어. 어.
OK。
뭐야, 이거. 와. 아! 아!
舒服了，好，
오케이. 어. 어, 오케이, 이십.
好，
예, 好,好.谢谢大哥.
没事，
사천 원이요, 사천 원. 가보자.
对吧？
오케이. 谢谢大哥.
睡个好觉。
오케이. Very good. Bye, 大哥. 자, 안으로 들어가 봅시다. 일단 일로 쭉 들어가면 해족거리랍니다. 가볼게요. 어, 가보자. 맛있는 거 먹고 싶다. 저 살 빠졌어요. 그러면 이틀 동안 밥을 제대로 못 먹었어요, 여러분들. 听不懂. 음, 谢谢,姐姐. 근데 한국인들이 시안 또 많이 온다는데 한국인들은 보이지가, 뭐야 이거. 왜 피카소가 이거 됐어? 피카소가 아니고 이거 모, 모차리타가 왜 이래 됐어? 아, 你好,谢谢. 일단 나 배 너무 고프거든. 밥 먹으러 가자. 오늘 여러분들 저 한 끼도 못 먹었어요. 눈빛 봐봐, 캥하지. 어? My size, 어. 이거 나한테 맞을라나? 多少钱,多少钱, how much, how much?
Forty-five.
아, forty-five. 어, thirty-five. thirty-five. Discount. 아, no. Only for, 오케이, sorry, sorry, sorry. 아, 룽룽룽룽. Sorry. 谢谢大哥. 예, 여러분들. 형님 표정이 안 좋아지신다. 얘들아, 살 걸 그랬다. 분위기 야시장 느낌이고, 약간 여기가 회로거리라고 여기거든. 분위기 좋죠? 여기 바로 여기 보이고. 사람 많아. 먹을 거 여기 파는데, 무엇을 먹을지 나 좀 고민 좀 해보자. 여기가 여러분들 서유기에 나왔던 데랍니다. 강호동이라 여기 몇 명 먹방했던데. 여기 뭐지? 다 오징어인가? 오, 이거. 어, 어. Two, how much, two?
Twenty元。
니, 공? 오케이. 와, 맛있겠다.
这泰国的，
아, no, no, no. Korea, Korea. 한국, 한국.
韩国，不是日本的吗？
韩国的。
어?
是不是日本的？啊，日本的，我 们给日本人不卖。
한국어를, what's 한국어를? 어, 뭔 말이지?
我们给日本人不卖啊。
나 혼나는 거야.
我们是中国人，给日本人不卖东西。
来羊串羊串羊肉
왜 이래 전투적이냐, 여기에.
他说的是不是韩语？不是日本人吧？
나 왜 계속 나한테, 나보고 한국이, 한국인 맞냐 묻는데.
日本人我给他卖。
哦，
물어볼게. 한국인인지 못 믿는 거예요? 아, 일본 사람이면 안 판다 했대. 저는 한국인입니다 할게요. 일본 사람이면 안 팔라 했대.
이거. 어, 어. 我是 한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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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 어. 오케이. Korea, Korea, South Korea. 어, 오케이. 야, 왜, 왜 표정이 왜 이러냐? 나 일본인 닮았어요? 진짜 나 어이가 없네. 어, 어, 어. 어, 돼요? 어. 여기 무슨 깡패들만 있나? 아, 무서워요. 다 깡패 같아. 그러니까 한국인인지 확인하러 왔어요, 여러분들. 근데 왜 이래 일본인을 싫어하는 거야? 아, 왜냐면은 아까 전에 손님한테도 물었다니까? 근데 나 진짜 중국 다니면서 이게 내가 일본인이냐고 이런 소리 들은 거 처음이다. 일본인이면 안 팔라 했다는 것도 처음 듣고. 몰라, 옆에 사람한테 계속 물어봐. 아줌매가 내 계속 한국인이라 했는데. 가게 희한하네. 어, 꼬지 한번 먹어볼게요. 희한하네. 와, 맛은 있네, 근데. 좀 질기긴 한데 맛있어. 아, 맛있어. 근데, 일본인이랑 한, 중국인이랑 이렇게 사이 안 좋아요? 나 좀 당황스러웠어. 표정 안 좋아지고. 내가 일본 스타일인가? 음, 맛있어. 이 집이 한 사천 원. 아, 머리색 때문에 그래. 와, 맛있다. 야, 사장이 불편해도 맛은 있네. 와. 아, 기분은 더러운데 왜 이래 맛있노? 쫄깃할. 어, Hello. Korea, Korea.
I go to Korea is uh, yes.
예. 谢谢. 漂亮,漂亮. 자, 뭐, 어, 여자가 먼저 들이대네, 뭐야. 어, 여기 이거 딤섬 파는데. 딤섬은 못 참지. 딤섬, 딤섬. I like 딤섬. 小笼包.小笼包. I like 好吃.好吃小笼包. 어. 여러분들, 잠시만 같이 우리 메뉴 보자. 어, 이게 오양장육인가? 맛있겠는데. 어, 이게 이십이야. 사천 원밖에 안 해. 어, 오케이. 돼지라서 this one, one, and.
And Coke, Coke. 어, 어. 와, 뭐야. 일 점 오 리터네. 콜라 그래. 남자, 이 정도는 먹어줘야, 이 정도는 먹어줘야 남자지. 어, 谢谢. 그리고 조선족이 연락 왔거든요. 조선족 내방 시청자가 아까 전에 일본 돼지라 했대, 나한테. 어, 왜냐면 아까 전에 가게 사장님이 나보고 일본 돼지라 했다던데. 진짜 나 카톡 왔어, 지금. 와. 어, 이거 내 거야. 와. 여러분들, 이거랑 오양장육 같은 거 시켰어요. 자, 여러분들, 이거 매콤한 소스, 마라 소스에 요거를 올려요. 올려갖고 팡 터트리면 육즙 쩔거든요, 요거. 와. 와. 와, 육즙 깐가. 육즙이 개쩔어요. 봐봐. 국물 봐봐. 와. 음. 와. 정말 맛있다. 중국에선 이거 꼭 먹어야 돼. 샤오롱롱빠이. 나는 새우가 제일 맛있더라고. 이거 먹어도 배도 안 부르겠다. 음. 소스는 안 짜면서 살짝 매콤한데 간장이랑 마라랑 섞은 향이에요. 나 이 열 판 먹겠는데. 시장 접고 이거 열 판 도전이나 아까. 열 판 충분하겠는데 오늘. 진짜 중국이 만두는 잘 만든 것 같아. 근데 이거 나 아까 꼬리찜인가 이거 시켰는데 왜 안 오지? 와, 한 판 더 먹을까? 아, 모자라. 아, 나 뭔가 모자란데. 두 개만 더, 두 판만 더 먹을까요? 어, 째째. 두. 어. 하나, 어, 베스트, 어, 샤롱빠이. 샤롱빠오. One and one. Shrimp, shrimp one. 어, 왔다. 야, 꼬리 왔다. 야, 꼬리찜, 오양장육, 好吃.
<laughs> 음, 와, 진짜 맛있다. 우리나라 갈비찜 같아, 갈비찜. 약간 살짝 더 짠 갈비찜. 일단 만, 와, 만두, 아, 내 건가? 아니지. 만두 오면 먹자. 남들 한 판 시킨 거 나 세 판 시켰네. 어, 커플들끼리 한 판씩 먹는데 왜 나 세 판 시켜? 어, 쉐쉐. 야, 왔다. 오케이. 여러분들 한번 먹어볼게요, 이제. 한 판 먹고, 와, 부족해서. 자, 먹어볼게요, 이제. 왔습니다. 고기, 이게 뭐지? 육즙 봐. 한번 터뜨려 볼게요, 육즙. 어, 음. 고기다. 아, 신세계다. 와, 나는 개인적으로 이 새우가 더 맛있다. <clears throat> 살살 녹아요. 육즙 봐. 육즙 보이세요? 역시 고향 음식이 최고라고요. 好吃,好吃. 아, 진짜. 이것도 봐봐. 크기도 봐. 와. 아. 와, 배 존나 부르다, 이제. 세 판 먹었네, 여기서. 세 판에, 꼬리찜에. 아. 이거 여기 미쉐린 맞나? 잘 먹었습니다, 일단. 나 왠지 미쉐린 마크 같은데, 저게. 한번 볼게요. 맞나, 미슐랭? 근데 이거 무슨 브랜드. 아, 미슐랭인 줄 알았는데 미슐랭은 아니네. 와, 잘 먹었다. 아, 어, 일로도 쭉 야시장이다. 여기 서유기 왔을 때는 뭐 먹었어요? 어, 뭐야. 발 마사지랑 뭐 있는데, 마사지. 귀 마사지 한번 받아볼까? 어, 귀 한번 깃밥 할게요, 깃밥. 어, 삼십팔?
哎，三十八，三十八，来。
고고. 어, 네. 자, 귀 한번 파볼게요.
<laughs> 哎，开始直播。
깃밥 겁나 많을 거야.
嗯，嗯，不要动。
어, 어, 보였던. 아, 귀 더러운데. 귀 진짜 더러운데.
看不到，看不懂，看不懂，哎，看不懂。
Calm down, calm down. 카부동? 카부동. 어, 시원하다. 야, 진짜 시원해.
嗯，
와.
来，
아,
对，都 不动，对，都不动。
어, 오케이. 카부동. 네, 머리가 갑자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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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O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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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
머리를 갑자기 안 움직일게요, 여러분들. 엄청 많대요.
不是采耳就送泡脚吗？
是才是洗耳朵。
你在外面要写写清楚嘛，都有人的嘛。来，老板，给你检查一下耳朵。来，回来，回来。
이 년 만에 처음 파는데 많이 나오네요.
哦，还好。
어, 해야.
嗯
많이 나오는데.
嗯，
오케이.
来，在这儿这儿。
아, 별로 안 나왔어요.
<laughs> 还 有 个
생각보다 별로 안 나왔어요. 별로 안 나왔어. 많이 안 나왔어. 오케이. 네.
OK，嗯，哦耶，
어, 별로 안 나왔어. 이 정도면.
嗯，
어. 예, 왔다 갔다 왔다.
三幺二幺，是不是？
你问他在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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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국어 왜 그래? 왜, 왜 그랬어? 왜 저런 애들 보내야 돼. 위험해, 위험해. 왜냐면 괜히 나 뭔 일 생기라고 하는 것 같아. 계속 도배하네. <clears throat> 누가 중국인 욕했어, 얘들아. 谢谢. 아, 아, 근데 중국어 쓰, 아, 빠이빠이. 중국어 근데 쓰면 안 돼. 혹시나 중국어 썼는데 저 사람들 욕이면은 내가 돼. 인정? 그래서 좀 이해해 주세요. 어, 아, 귀가 너무 아프다. 오랜만에 파서 그런가.
뭐야, 여기. 귀 마사지인가, 여기도. 근데 여기 닥터피쉬다, 여러분들. 이거 한번 해볼까요? 어, 발. 어, 찌, 찌. 어.
按脚吗？
How much? 어. 이거 여러분들 삼천 원, 사천 원밖에 안 한다고? 자, 사천 원이네. 어, 담배 재떨이도 있고. 여러분들 여기 먹이 줄게요. 오케이, go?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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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어, 야! 이상해, 기분. 기분 이상해. 야, 잠시만. 야, 신났어. 아! 아, 아파, 아파. 야, 신났어, 얘들. 나 포식하고 있어. 뒤꿈치 파티 됐어. 난리 났어. <laughs> 어, 존나 웃기네. 열 마리 왔어요. 앞에보다 뒤꿈치가 맛있나봐요. 뒷다리살이. 그, 야, 얘들 부위별로 먹네. 돼지를 이래 오면은 얘들 포식하는 날이네, 어찌 보면. 왼쪽 발이 더 맛있나봐. 오른쪽 발은 인기가 없어요. 지금 뷔페인데, 무한 뷔페인데. 딴 애들도 밥 좀 줄게. 아, 야, 니들은 왼발만 먹어. 야, 얘들 몰려든다. 얘들 또 밥 좀 줄게. 여기 얘들은 한쪽 발이라서 경쟁 심해졌어요, 여러분들. 야, 너희 많이 먹었냐? 이제 쟤들 좀 줄까, 왼쪽 다리. 여기 인기 상품인데, 내 왼쪽 발이. 야, 아우, 자세 불편해. 아, 됐어. 이제 니들 그만 먹어. 아씨. 야, 야, 이제 그만 먹이자. 아, 나 갈래. 아, 너무 많이 먹였어, 얘들. 여러분들, 얘들 너무 버르장머리 나빠졌어요. 이제 갈래요. 다 먹여줬으면 좋겠는데, 내가 바쁘다. 나 바빠서 다는 못 먹여준다. 이거 한번 먹어볼까, 얘들아? 이거는 맛있겠다. 작은 걸로. 오징어. 하나 먹어볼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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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이거, 이거. How much? twenty? 예. 야, 엄청 크다, 이 사천 원인데. 지금 제 얼굴보다 길어요. 음. 好吃. 근데 좀 많이 짜다. 약간 초장에 그 말아놓은 건데 많이 짜다. 많이 짜. 많이 짜. 짜긴 한데 맛있다. 근데 중국 오면 좀 짜게 먹어야 돼. 어쩔 수 없어. 짜, 음식이 짜고 매워.
这个很辣，我没吃过，我不知道。来一个吗？
어, 오른쪽은 위쪽은 짠데 밑에 쪽은 안 짜서 맛있다. 이모가 한쪽에 소스를 몰빵했어. 마라 소스를. 네, 여기는 덜 들어갔네. 뭐, 어,
你是韩国人吗？
한거를, 我是韩国人。
对，他是韩国的。
谢谢。好吃，好吃。
这是什么直播呀？
음. 와, 맛있다. 이게 매콤한데 매력 있다. 하나 더 먹을까? 왜냐면 처음에 위에는 맛없었는데 밑에는 죽이네. 이거 여러분들, 이거는 닭봉 안에 여러분들 밥 넣은 거. 여러분들 봐봐, 닭이잖아. 이거 진짜 맛있어요. 어, 어, 하나 먹어보자. 어, 谢谢. 여러분들 이거 이렇게 돼 있거든. 이 안에 밥 들었을까? 와, 훈제 약간 그 냄새나. 훈제 약간 이거 굽네 치킨 약간 냄새를. 어, 어, 맛있다. 와, 따고 손맛 좋다. 好吃. 이거 안에는 찹쌀떡이거든. 찹쌀밥. 이거는 중국 와서 꼭 먹어봐요. 맛있어요. 저 이거 중국에서 맨날 먹었어요. 꼬치랑. 맛봐봐. 음. 이거야. 커피게. 어, 따고 好吃好吃。谢谢谢谢好吃。 음. 어, 어, hello. 어, 저번에 봤던 아저씨잖아. 어, 아까 봤잖아. 그 스타벅스, 스타벅스. How much, how much?
你坐哪里？你去哪里？
어, 얼마야, 얼마. 잠시만. 십. 오케이, go. 여기 뭐지, 이거? 아휴. 가보자. 누님 가보입시다. 아휴. 아, 뭐 도살장 끌려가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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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이 열려, 문이 열려. 이거, 아니, 몸이 커서 문이 자동으로 열려. 뭐야, 이거 뭐야. 봤던 아줌마 봐서 한번 팔아드려야지, 그래도. 야, 어두워진다. 점점 나 혹시 이상한 데 데려가는 거 아니야? 아! 어, 점점 허리야. 어. 아. 야, 이거 두 번 다시 안 타. 야, 진짜 세 장에, 세 장의 돼지네.